반갑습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에 나오는 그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 만드는 방법은 영상 보시고 그대로 따라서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. 얼마 전에 이제 다이아몬드 검도 만들었고 다이아몬드 도끼도 만들었고 한데 이번에는 곡괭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다음에는 뭐 활을 만들지 아니면은 뭐 다른 걸 만들지 모르겠는데, 아무튼 예, 그 마인크래프트 이거는 좀 만들기 쉽습니다. 그냥 마인크래프트라는 그 게임 자체가 약간 네모나게 요런 캐릭터가 다 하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그림 나온 대로 만들면 되기 때문에 어렵지가 않습니다. 그래가지고 가-, 요새는 좀 뜸한데 예전에는 한창 만들었죠. 뭐 엔더 드래곤도 만들고 뭐 위더도 만들고 뭐 오만 것 뭐 돼지 뭐 늑대 곰 다 만들었는데, 아무튼 마인크래프트는 모양이 딱 보면 딱 나오기 때문에 너무 만들기 쉽다. 특히 이런 거 이래 곡괭이나 뭐 칼 이런 거는 너무너무 만들기 쉬워가지고 저한테는 알파벨로 못지않은 거저먹는 아이템이다. 뭐 그런 말씀 드릴 수 있습니다. 요 중간에 요 테두리 같은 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그냥 앞면 뒷면 요 두 개 만드는 거 바로 붙이면은 너무 두께가 얇기 때문에 요런 걸 중간에 하나 이렇게 한 층을 딱 해줘야지 그래도 두께감이 있어 가지고 보기도 좋고 딱 만졌을 때 이제 그립감도 좋다. 뭐 그래가지고 합니다. 요 테두리를 하고 이제 뚜껑 덮듯이 또 한 면을 덮으면은 금방 완성입니다. 굉장히 쉽죠. 디폼블럭 어렵지 않습니다. 그대로 따라 하시면은 금방 만듭니다. 벌써 완성이네요. 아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.